오늘은 비건다움 대표님을 모시고 vegan bakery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
하나의 업체에서 온 제품이고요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요건 지금 제가 먹어가지고 좀 짧은 건데
이렇게.
비스코티,
확실히 무화과 씹히는 맛이 아주 좋네요.
단호박 찹쌀파이.
엄청 쫀득쫀득하다. 인절미 콩가루. 요건 설마 내가 안 먹는 팥인가요?
네.
아하. 쫀득쫀득한 것도 있고 콩가루가 묻혀져 있어서 인절미 같기도 하고 떡빵! 빵떡! 빵떡 같아, 빵떡.
그 다음에는 키쉬. 프랑스 빵 중에 이제 타르트 같은 베이컨, 뭐 양파, 양송이 이런 걸 볶아가지고 타르트지에다가 놓은 다음에 거기에 소스? 그거를 부어서 이제 오븐에 구워서 먹는 이제 그런 음식이에요. 근데 이거를 vegan으로 이제 한 거죠.
그래서 정확히 속에 들은 게 뭐예요? 오!
그래서 요거는 감자 키쉬예요. 그래서 방울토마토, 시금치, 그리고 감자가 으깨진 게 들어가 있는 거고,
내 스타일이야.
근데 제가 요번에 새로 만들려는 게 이거예요. 식사 대용으로도 먹을 수 있고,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dessert 쪽에만 있다 보니까 이거는 딱 먹을 때 식사 대용으로도 먹을 수 있잖아요. 근데 먹다 보면 이게 그렇게 느낌이 좀 날 거예요. 감자하고.
야채, 맞아, 맞아.
네, 어쨌든 또 토마토가 있으니까 또 상큼한 이런 그런 것도 있고,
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만 있어. 토마토, 시금치, 감자.
그리고 이제 겉에가 좀 크리스피하다 보니까 또 식감도 있고 맛도 있고. 서비스로 주신 애플 크럼블. 그러면 이제 이렇게
예쁘다.
돼 있죠. 이제 이게 그거겠죠. 일반적인 모양.
시나몬. 진짜 사과 갖고 하셨네. 잼도 넣었겠지만.
밤이나 이런 사과 이런 것들은 다 매장에서 직접 만든다고 해요.
맛있습니다.
가장 잘 나가는 시그니처 같은? 물론 이제 여러 키슈도 시그니처긴 한데 요게 이제
오! 이게 모양이 이미 벌써 모양이 너무 예쁜데?
제가 지금 먹어서 그런데 모양이 되게 예쁘죠.
그렇지.
받자마자 이거는 진짜 다 먹음직스러워 보여요. 그리고 묵직해요.
오, 무겁네.
네, 묵직한데 그런 거에 비해서 오히려 가격은 좀 더 저렴한?
응? 이게 뭐냐면 누가 봐도 단호박이야. 그냥 빵 같지 않고 그냥 단호박. 이건 진짜 건강하게 든든하겠다.
그렇죠. 그리고 이제 어른들이 많이 좋아하시겠죠.
그냥 단호박인 것 같이 착각을 할 만큼 맛있네. 땡스비건도 맛있구만.